안녕하십니까? AMC NEWS 김진주입니다. 글로벌 인재 육성 과정을 마치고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한 열일곱 명의 글로벌 어벤져스 삼 기 수료식이 십오 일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. 미래의 서울 아산병원을 이끌어 나갈 우수한 인재 발굴을 위하여 진행된 글로벌 인재 육성 삼 기가 일 년 육 개월의 대장정을 마치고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.
아랍어를 마스터한다는 건 정말 힘든 과정입니다. 그 어려운 과정을 정말 일 년 육 개월간 어, 이렇게 훌륭하게 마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번 과정은 우리 병원에 찾는 외국인 환자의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아랍어 회화, 미팅 영어, 영문서 작성 등 병원 업무와 밀접한 주제로 다양한 실무 중심의 교육이 진행되었으며 코로나십구로 기존 계획된 오프라인 프로젝트를 쌍방향 소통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으로 전환하여 참가자들의 안전을 고려해 운영되었습니다.
다 같이 그림처럼 보셨을 텐데 지금 아랍어를 보면 읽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 대견스럽고 서울 아산병원이 아니면 어떻게 이런 수업을 들을까라는 생각으로 저는 하루하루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.
처음에는 두려움이 많이 있었지만 뭔가 저 스스로 이 과정 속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, 동료들하고 동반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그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서울아산병원은 급변하는 글로벌 시장의 큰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발굴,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.